광주 지역에서 급증하고 있는 미분양 아파트 문제를 이 시간에 연속 보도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관심은 7천 세대에 육박하고 있는 미분양 물량이 어느 시점에 소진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크게 위기 상황은 아니라는 전망도 있지만 미분양에 따른 문제를 대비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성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석 달마다 발표하는 민간아파트 초기 분양률. 분양 개시 후 3개월 초과 6개월 이하인 분양아파트의 계약 세대 비율인데 3분기 광주의 초기 분양률은 18.9%입니다. 5채 가운데 1채 정도가 분양된다고 보는 겁니다. 광주 분양시장 분위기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수치인데 관심은 얼어붙은 분양시장이 언제쯤 풀릴지입니다. 일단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월별 광주 미분양 세대수는 5월 7,700세대를 고점으로 매월 조금씩 줄고 있습니다. 할인 분양 등 건설사의 적극적인 프로모션에다 신규 추가 분양이 없어서 미분양 세대가 다소 줄고 있는 겁니다.
이 다음 일반 분양 일정이 아직까지는 조금 크게 눈에 띄는 게 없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시차가 있는 가운데 조금씩의 미분양 물량들이 소화될 수 있는 여유가 좀 생겼다는, 시간적인 여유가 생겼다는 점.
하지만 광주 지역 구축 아파트와 신규 아파트 분양 가격 차이가 크고 구축 아파트 거래가 급감해 새 아파트로 옮겨갈 수 있는 여건 자체가 아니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당분간 미분양 해소는 어렵다는 전망입니다.
기존 시장에서 거래가 이제 활발해야 신규 시장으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거래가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미분양을 해결할 정도.
엇갈린 전망에도 불구하고 미분양 장기화가 지역 건설업계 자금난 또 보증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선제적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지방에 지금 분양시장이 좀 왜곡이 돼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소건설사들이 지금 자금 압박이 왔을 때 구조 요청을 하면은 별도의 기금이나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조금 관리하는 식으로.
2010년 이후 가장 많은 미분양이 쌓이는 광주 아파트 분양시장. 7,000세대 가까운 미분양 물량이 악성 재고인 준공 후 미분양으로 이어질지 여부가 가장 큰 관심입니다. KBS NEWS 이성각입니다.